평택시는 브레인시티 일반산업단지 내 신설 도로에 대해 주소 정보위원회의 심의와 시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해 총 26개의 새로운 도로명을 부여했다고 28일 발표했습니다. 시는 지난 9월 28일부터 10월 27일까지 시민들을 대상으로 누리집, 사회관계망 SNS, 거리 설문조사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해 도로명 선호도 조사를 진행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조사 결과 총 1,159명의 참여 인원 중 817명이 개발사업명을 선호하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 시는 이를 바탕으로 브레인시티로, 브레인산단로 등 사업명 기반의 도로명을 다수 부여했다고 밝혔습니다. 또한 시는 옛 지명을 활용한 백현대로, 여의실로와 같은 도로명을 부여해 시민들의 정서와 지역의 역사성을 반영했으며, 시민들의 요구에 따라 미래지향적 가치를 담은 미래로도 새롭게 부여했다고 덧붙였습니다. 이와 함께 일부 도로 구간이 폐쇄된 장안외길 등 7개 구간의 도로는 도로 구간이 변경됐으며, 한국국립대학교 인근 예비도로명 대학로는 한경대학로로 변경 심의되는 등 추가 의견 수렴을 통해 최종 확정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시 관계자는 시민 의견과 지역의 역사를 반영한 도로명 부여를 통해 주민들에게 친숙한 주소 체계를 만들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. 한편 시는 앞으로도 각종 개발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 시민 의견을 지속적으로 수렴해 도로명을 부여할 계획입니다.